안녕하세요 여러분. 바쁜 여러분을 위해서 하루에 책 한 권을 읽어드립니다. 우뇌개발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에서 하는 얘기를 같이 섞어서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립니다. 과연 우리가 책, 많은 책들이 지금 이제 서점에서 쏟아지고 있는데 나는 어떤 책을 읽어야 될까? 이거마저도 요즘은 하기 힘든 그런 세상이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책은 그나마 여러분이 보셔도 절대로 책값이 손해가 되지 않는 어떤 그런 책들을 골라 골라서 여러분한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초집중의 힘입니다. 야, 초집중의 힘. 아, 집중력 전문가로서 어, 많은 활동을 했잖아요, 제가. 자, 아주 반가운 <laughs> 책입니다. 아무래도 좀 이, 이, 좀 이쪽으로 굽네요. 팔이 안쪽으로. 어, 집중과 관련된 그런 얘기예요. 음, 그, 이 책을 선정한 이유도 있겠죠. 어, 당연, 음, 우뇌개발, 우뇌, 우뇌 속독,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가 연관이 있단 말이에요. 아, 그, 당연, 그런 책들은 어때요? 우선적으로 저한테 보이겠죠. 아, 그래서 자, 약간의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와 아, 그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서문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아, 뭐 열심히는 하는데 왜 안 될까? 그런 얘기. 특히 수험생들. 공부에 꼭 필요한 초집중에 대한 근원적인 이해와 인간의 본질적인 특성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시험을 잘 칠 수도 있고 <laughs> 못 칠 수도 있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무조건 열심히 해서 안 된다는 어떤 그런 얘기예요. 저도 그런 이야기를 많이 했었죠. 어, 우뇌 속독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를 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열심히 한다. 꽝. <laughs> 무조건 열심히 하면 어때요? 엉뚱한 대로 간다. 아, 그래서 오 분의 책을 한 권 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음, 여기도 이제 그런 얘기를 해요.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왜 나는 좋은 대학을 못 가고 또 성공을 하지 못하느냐? 아, 그러면 뭔가를 점검해라. 그런 얘기인데, 자, 점검 어떻게 하느냐? 열심히 하는데 만족스러운 성적이 나오지 않는가? 해야 할 공부는 많은데 마음만 급하고 불안한가? 점점 무기력해져서 집중력이 떨어지는가? 성적에 대한 스트레스로 공부를 포기하고 싶은가? 긍정적으로 달라진 자신의 모습을 원하는가? 인류의 보탬이 되는 삶을 살고 싶은가? 여러분 해당되십니까? 그 책 그렇다면 이 책 꼭 봐야 되겠죠. 어, 박세니 작가는 이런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많은 수험생들이 고득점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를 열었다는 얘기가 아, 아, 작가 소개에서 나와 있네요. 그래서 명문대 가고 싶으시면 책 한번 보세요. 그렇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핵심만 읽어도, 어, 들으셔도 아마 여러분은 도움이 될 거라는 얘기예요. 이 책은 성공의 핵심, 고도의 집중과 몰입 상태를 의미하는 초집중을 활용하여 성적 향상 또는 탁월한 성과, 아, 탁월한 성과를 내줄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뭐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오 분의 책을 한 권 읽을 수 있습니까? <laughs> 질문했을 때 여러 가지를 제가 묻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예요? 간절하십니까? 음, 목표가 있습니까? 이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라는 게 당신 인생에서 중요하고 간절한 목표입니까? 물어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불가능하죠. 그리고 운동은 집중력과 인지력을 키운다. 아, 이거 뭐 수도 없이 얘기했죠. 운동. 그냥 막연한 운동은 안 돼요. 제가 이야기하는 운동은 뭡니까? 해 뜨는 시간에 삼십 분 달리는 겁니다. 그보다 더 좋은 운동법은 없습니다. 돈도 안 들어요. 아, 헬스클럽 갈 필요도 없어요. 해 뜨는 시간, 아, 삼십 분 달리기. 그, 이제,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 뉴로 미라클 모닝에서 하는 방법입니다. 최고의 방법입니다. 아, 돈 안 들이는 최고의 운동. 잠재의식을 이해하고 활용하라. 바로. 어? 이 책을 제가 선택한 이유가 뭐겠습니까? 음, 조금 이따 나와요. 어, 제가 점검을 해드릴 건데, 성공하고 싶으냐? 당신의 내면, 잠재의식을 점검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활용하라. 브레인 파워를 활용하라. 아, 그런 얘기입니다. 자, 볼게요. 공부 잘하는 부분, 이제 출력에 대한 얘기가 있네요. 출력 어떻게 하려면 되느냐? 공부했던 내용을 말하거나 적어보라. 어제, 아, 며칠 전에 했던 그 출력 방법에도 그런 내용이 있었죠. 출력, 내가 인지를 했어. 막 입력을 막 했어. 나중에 이제 시험 칠 때 출력을 해야 돼. 출력하기 전에 어떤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요? 말을 하거나 적어보라는 얘기입니다. 음, 멀티태스킹 하지 마라. <laughs> 어, 멀티태스킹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핸드폰 털어놓고 뭐 하면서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공부가 되는 것처럼 보여도 뇌가 아, 못 따라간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남성들은 불가능하다. 두 개 이상 하는 게.
자, 이 책에서 하는 얘기 있습니다. 아, 무의식의 언어는 상상, 상상력이다. 무의식. 당신이 성공하시려면 무의식을 사용해라. 바로 이 무의식은 뭐냐 하면 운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아요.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내가 이거를 잘 활용하면, 그러니까 우뇌를 잘 활용하면 어떻게 해요? 오 분의 책을 한 권 읽을 수도 있고, 어, 공부도 잘할 수 있고, 명문대도 갈 수 있고, 성공도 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어때요? 위대한 인물이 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물론 요 상상 얘기만 있지 나머지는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에서 갖다 썼습니다. 의식의 언어는 논리다. 당연하죠. 좌뇌는 의식이고 의식과 연결되어 있고요. 음, 논리적인 거를 굉장히 좋아한다. 아, 이런 얘기입니다. 자, 또 여기 나오네요. 아, 무엇이든 반복하면 잘할 수 있다. 만고의 진리입니다. 이런 게. 아, 반복은 천재를 낳는다고 합니다. 내가 진짜 간절한 게 있다면 어때요? 반복하십시오. 아, 그리고 어때요? 저녁에, 그리고 아침에, 그리고 visualizing. Visualizing이 돼야지 된다는 거죠. 음. 아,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일 대일 심리상담이라는 그런 부분들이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질문하면 답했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본인도 해당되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심리 상담의 베이스가 있어요. 이 심리 상담을 하는 이유는 뭐예요? 뇌가 긍정적으로 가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아, 심리 상담을 하는 부분들은. 그래서 심리 상담을 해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예요? 긍정적으로 가지 않는 거를 긍정적으로 가게끔 음, 유도하는 게 심리 상담이에요. 음, 그런데 자, 이 심리 상담을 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게 있죠. 어, 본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긍정적으로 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호흡 명상 뇌훈련 기억하십시오. 호흡 명상 뇌훈련. 이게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에서 기본 베이스입니다. 이게 되지 않으면 어때요? 어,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는 안 되겠죠. 뭐, 어, 더 많은 시간이나 이런 부분을 해서 읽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결국은 어때요? 내가 좌뇌로 읽는다는 그런 얘기는 어? 뭐 다섯 시간, 어? 뭐 여덟 시간 이렇게 해서 읽겠다는 얘기고, 내가 그런 논리적인 어떤 그런 부분이 아니고 이미지로 우선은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어때요? 좌뇌의 도움을 받겠다. 이거는 어때요? 오 분의 책을 한번 읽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내가 심리가 안정되어 있으면 어때요? 집중력이 안 올라오죠. 심리를 안정시켜. 안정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뭐라고요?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쉬워요. 호흡, 명상, 뇌훈련. 명심하십시오. 오 분의 책 한 권 읽기를 했던 훈련생들이라면 어때요? 이런 부분들은 어때요? 아, 이런 거에서 너무 가벼운 거죠. 아, 그래서 음, 일대일 개인 상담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 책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자, 작가는 그래도 멋진 이야기를 합니다. 어때요? 이 자기의 이 인생의 주인공 역할을 할 거냐, 아니면 나그네 역할을 할 거냐, 손님 역할을 할 거냐, 누구의 인생이냐 하는 거죠. 내 인생이라면 자신의 내면에, 예, 내면 무의식을 한번 점검해봐라. 거기에는 어때요? 엄청난 풍요로운 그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오늘 이제 비가 내리잖아요. 어, 비가 와도 좋은 거예요. 지금 어때요? 너무 가물잖아요, 봄에. 아, 그래서 농작물을 어, 심고 일하기 위해서는 어때요? 비가 오면 너무 좋잖아요. 단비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또 하는 얘기 그거예요. 고난이 있다. 공부를 아무리 잘해도 열심히 해도 고난이 닥쳐온다는 거예요. 그 고난을 절개라는 거예요. 그 고난을 견뎌냈을 때 진짜 자신의 그 진정한 가치, 또 어때요? 성과, 성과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들이 본인을 더욱 더 성장하게 만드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주인공이 되려면 아, 자신의 무의식을, 그 엄청난 무의식을 어, 사용해라. 그러면 당신도 멋지게 성공할 수 있고 시험도 잘 쓸 수 있다. 여러분, 음, 다시 한번 이 초집중의 힘을 여러분도 한번 길러보십시오. 감사합니다.